제가 이 배터리가 배터리가 거의 닳아서 그 차를 시동을 켜고 이 차저를 이렇게 했더니 차저를 이렇게 꼈더니 그 사이에 꺼져버렸네요. <laughs> 그래서 다시 이어서 하는데 음, 그 밀크 발음을 할 때 누가 그러더라고. 미역을 생각하라고. 밀크, 미역, 미역하고 이렇게 거의 발음이 비, 비슷하다면서 milk, milk. 하여간 미국 바, 미, 영어 발음이라는 게 너무 구부려도 이상하고 너무 안 구부려도 이상하고 좀 힘든 건 사실이지만 뭐 할 수 있는 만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이, 역시 어려운 발음이 어, S H E E T, sheet, sheet. 잘못하면 그거 짧게 발음하면 욕이 되거든요. sheet. 음, 뭐 그런 거 좀 있어요. 이렇게 길게 발음해야만 하는 거. 음, 뭐 feet, F E E T, feet 하고 fit 이렇게 짧게 할 때하고 길게 할 때하고 뜻이 완전히 달라지니까 그런 걸 이렇게 생각을 해, 하고 발음을 해야 되고 또 음, 그 혀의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 혀의 위치가, 제가 혀를 만약에 한국식으로 발음한다면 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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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혀. 이 혀의 발음의 혀의 위치에 따라 이게 굉장히 틀려지니까 영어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음, 요즘 어린이 유튜버 중에서 리아인가? 리아였던가? 어, 그 애, 어린애가 영어를 가르치는데 정말 대단해요. 한국말도 잘하고 영어야 물론 잘하죠. 근데 teaching skill까지 너무 훌륭해요. 너무. 그래서 제가 걔 그 동영상을 보면서 많이 배우는데 그 걔는 진짜 좋은 선생님이에요. 어린아이인데도 어쩜 그렇게 똑똑하게 한국말도 잘하고 가르치는 것도 잘하는지 정말 amazing, amazing. 제가 추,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에 또 정확, 좀 더 정확하게 알아가지고 아, 알려드리겠지만 아, 아마 리아라는 아, 애였던 것 같아요. 어, 영어를 배우려고 하다 보면은 정말 무궁무진해요. 평생을 배워도 다 못 배울 것 같아요. 뭐 기본적으로 그 단어의 복수와 단수와 복수 그런 것도 어느 정도는 알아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복수인데도 에스가 안 붙는 게 몇 개 있거든요. 거기에서도 한국 사람들이 실수할 수 있는데 뭐 staff, staff 할 때 뭐 거기에 복수가 없어서 staffs 뭐 이런 거 없고 어, 어, S T A F F 그다음에 어, sheep, sheep도 제가 복수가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음, 또 뭐가 있지? 음, fish, fish, fish도 fishes 그러면은 틀려요. 복수가 없어요. 음. 그리고 기, 기본적으로 발음을 공부하려면 어, 미국에서는 어린아이 때부터 파닉스라는 걸 배우거든요. 뭐 E, E가 있을 때 어떻게 발음하고 E, A가 있을 때 어떻게 발음하고 뭐 단어 끝에 E가 붙어 있을 때는 뭐 그 long vowel sound로 해야 되고 그 하여간 발음에 대해서도 배울 게 정말 무궁무진하거든요. 음, 그 발음에 대한 거는 제가 따로 저도 좀 더 연구를 해가지고 어, 여러분하고 나누, 나누고 싶고요. 그 파닉스 부분, 부분을 따로 어, 나누고 싶어요. 제가 어, 옛날에 캘리포니아에 살 때 그 preschool teacher였는데 preschool teacher도 이렇게 좀 하고 그 다음에는 kindergarten teacher도 했는, 했는데 아 kindergarten이 아니고 kindergarten pre 제 제가 preschool 아이들을 가르쳤는데 그 아이들이 pre, 어 kindergarten, 말하자면 kindergarten 일 학년 되기 전에 일 년 동안 배우는 과정이 kindergarten이거든요. 그 제가 가르 preschool에서 가르쳤던 애들이 어, 여섯, 다섯 살? 다섯 살 되면은 kindergarten에 가고 여기서 만 나이로 여섯 살 때 어, 일 학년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제 제자들이 kindergarten에 가서 어 그다음에 인제 그러면 그 학교에 갔다가 오후에 오후에 어 자기 부모님들이 일을 하니까 after school이라고 또 그 제가 가르쳤던 곳 그 유치원 어 원장님은 한국 분이었 분이셨고 뭐 대부분 아이들도 한국 애들이었지만 다 영어로 가르쳤거든요. 한국말하고 영어하고 섞어 가지고 어 그래서 그 after school로 온 아이들을 제가 가르쳤, 가르친 적이 있는데 어, 그런 기, 기초적인 거를 다 가르쳤죠. 뭐 이렇게 color, shape, 뭐 넘버 일부터 백, 백까지 쓰기, 그리고 뭐 파닉스 그런 거 어, 다 그냥 일 학년 때 알아야 될 거를 미리 다 가르친 거예요. 그랬더니 그중에 한 명이 굉장히 수줍어하고 그렇지만 이렇게 정, 정이 가게 하는 그런 아이가 있어요. 지금도 생각이 기억이 나, 나는데 클레멘트라고. 어떻게 변했는지 어, 궁금해가지고 페이스북도 찾아보고 그랬는데 어, 안, 보- 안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어, 걔가 굉장히 수줍었는데 kindergarten에 가더니 이제 이미 이제 어, 저를 통해서 기초를 어느 정도 튼튼하게 갈고 닦았기 때문에 얘가 kindergarten 학교에 가더니 너무 자신감이 있어진 거예요. 다른 애들은 유치원에 전혀 preschool에 전혀 가지 않고 바로 그 kindergarten으로 온 아이들이 어, 많, 많아서 이렇게 실력 차이가 있죠. 근데 다른 애들은 너무 못하는데 자기는 거의 다 잘 아니, 거기서 배워야 될 걸 거의 다 아니까 약간 지루할 수도 있, 있는데 어, 그래도 음, 자신감이 점점 붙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얘가 성격이 굉장히 더 활발해지더라고요. 어, 아무래도 학교 가면 남들보다 자기가 더 잘 많이 아니까 그래서 굉장히 자신감을 갖게 되는 모습을 보고 좀 음, 저도 뿌듯했고, 또 다른 한 명은 루이스라는 아이였는데 그 당시가 천구백구십칠 년 아주 오래 전이니까 지금 그 아이들은 대학교도 더 졸업하였을 거예요. 그 아이들 중 몇 명이나 저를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또 그 중에 한 명은 학교에 가더니 이제 막 영어를 배워가지고 온 거예요. 더 많은 영어를. 그래서 그 애프터 스쿨에 와가지고 다른 친구들하고 얘기를 하는데 어, 막 자랑을 하는 거예요. "나 영어 잘한다?" <laughs> 그랬, 그랬더니 다른 다른 애들이 "어, 해봐." 그러니까 얘, 얘가 약간 당황한 거예요. 갑자기 뭐- 뭐가 생각이 안 났나 봐요. 그래서 "아, 아니, 어, 우리 엄마가 영어는 집에서만 쓰래. 뭐 아니면 영어는 뭐 하, 학교에서만 음, 하래." 뭐라든지 그런 식으로 약간 얼버 얼버무리는 걸 보고 너무 속으로 <laughs> 웃겨가지고, 그리고 그 당시에 같이 그 음, 제 그 애프터 스쿨에 왔던 애들 중에 한 명이 저스틴이라는 애가 있었는데 와, 걔는 비행기를 그려도 그리고 트럭을 그려도 그 트럭에 운전 운전하는 것과 그 뒤를 이어주는 그 파이프라인 그런 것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그리고 비행기를 그려도 그 창문 하나하나 다 디테일하고 바퀴 부분 그 너무 자세히 그리는 거예요. 관찰력이 대단한 거죠. 그 당시에 뭐 저보다도 훨씬 더 잘 그리더라고요. 저는 지금도 그렇게 못 그리는데 관찰력이 되게 뛰어나요. 어, 걔 아, 아버지가, 걔 아빠가 아키텍처, 아키텍처라서 그런지 그, 그런 어떤 거를 타고난 것 같아요. 지금은 훨씬 잘 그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당시에 걔가 그렸던 어, 그림들을 저는 아직도 갖고 있답니다. 언제 한번 꼭 만나보고 싶은데 <laughs> 그냥 생각에 그칠 것 같아요. 음, 아니면 언젠가 그것들을 이렇게 제가 소개하는 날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저스틴 그림 소개. <laughs> Anyway, 음, 제가 그, 그, 그 당시에 한, 한 이 년 정도밖에 안 가르쳤던 것 같은데, 이, 삼 년? 뭐 길어봤자 이, 삼 년? 그 당시에 가르쳤던 애들 한 명 한 명 얼굴이, 이름과 얼굴이 아직도 뚜렷하게 기억이 나고 어떻게 변했을까 하는 음, 궁금함이 많고, 그 당시 제가 그 아이들에게 정말 이렇게 뭐 혼내기도, 혼내키기도 했지만 어, 애정을 많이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걔, 걔들한테. 그리고 아직도 어, 보고 싶기도 하고, 걔네들은 저를 잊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음, anyway, 그 발음 이야기를 하다가 이렇게 거기까지 갔는데요. 음, 한국말이 더 이렇게 표현이 풍성한 것 같기도 한데 또 저희가 몰라서 그렇지 저는 아직도 더 배우고 싶은 게, 물론 발음 교정도 어, 필요하지만 음, 소, 슬랭 같은 거, 어, 슬랭 같은 거 많이 알고 싶어요. 슬랭 같은 거. 어, 어 예, 그리고 스- 한국말로 속어? 숙어? 아니, 뭐라고 하죠? 뭐 배떨어지 뭐 하여간 속담, 속담, 속담 같은 것도 미국 영어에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도 많이 배우고 싶고, 음, 뭐, 어, 개, 닭 쫓, 닭 쫓던 개, 뭐 지붕 바라본다. <laughs> 한국 속어도 제가, 한국 속담도 제가 해, 이렇게 헷갈리고 있네요. 그런 말들이 있듯이 영어에도 분명히 그런 것들이 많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 그런, 그런 슬랭이나 어, 뭐 idiom, idiom 같은 거 많이 배우고 싶고, 어, 한 가지 제가 이제 지금까지 알아온 정말 뭐 일본말, 일본말로 치면 스고이, 대단하다, 막 그런 표현을 쓸 때 영어가 뭐 제일 심플한 거는 nice, good, great, fantastic, terrific, awesome, gorgeous, 뭐 또 뭐가 있죠? Unbelievable, um, amazing은 했고 awesome, 그런 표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거를 이제 뭐 때에 따라서 이렇게 바꿔서 사용하면 좋겠고, 하여간 저는 영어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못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또 영어 배우는 거를 한 번도 싫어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또 열시, 아주 열심히 한 것도 아니지만, 음, 그리고 제가 대학교에 처음 갔을 때, 음, 미국에 와서 한 이 년 반 정도는 어, 그냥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영어 중점으로 배웠고, 제가 천구백팔십오 년 가을이 되어서야 정식 대학교에 갔는데, 그 당시에 그 뭐 어떤 리포트 같은 거 써서 내려면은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어, 한 페이지를 읽는데 단어 찾느라고 너무 시간을 많이 소비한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좋은 공부 방법이 아니고, 일단 알든 모르든 그냥 쭉 읽어 내려가다 보면은 자꾸 나오는 표현들이 있으면 그, 그때 하나씩 찾아보고 그러면은 그게 더 머릿속에 어, 오래 남거든요. 어, 그렇게 너무 디테일하게 그렇게 시간을 너무 소비해 가면서 그러면은 진도가 안 나가거든요.
어 그래서 하여간 저는 처음에 대학 가서 공부할 때는 굉장히 힘들게 공부를 했어요. 그런데 미국에 오래 살아, 즉 삼십팔 년 지금째 되나? 어 그렇게 오래 살았는데 미국에 산다고 해서 영어를 저절로 잘하는 게 아니고 하여간 공부도 공부도 해야 되고 어 미국 사람과 대화도 많이 나눠야 되고 그냥 이렇게 피상적인 대화가 아니라 자기의 삶과 자기의 느낌과 자기의 고충과 이런 것들을 많이 나눌수록 이렇게 어휘력이 좀 풍성해지겠죠. 그리고 어 미국 친구들한테 뭐 발음 교정을 받는다든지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어 내가 틀리게 말하면 고쳐달라고 이렇게 기분 나빠할 게 아니고 고쳐달라고 하는 게 어 더 도움이 되고, 그리고 그 자기가 어떤 공부를 하느냐에 따라서 또 분야가 분야에 따라서 영어를 뭐 이쪽 분야 것만 잘하고 저쪽 분야 거는 전혀 모르고 이럴 수도 있거든요. 제가 대학은 사실 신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어 신학적인 용어는 많이 배웠죠. 그리고 그 후에 몇 년 후에 어 졸업 대학을 졸업한 지 거의 십 년도 더 지나서 제가 어 간호학을 공부해 보겠다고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한 삼 년을 파트타임으로 제가 뭐 피아노 레슨 하면서 파트타임으로 공부를 했, 했지만 결국은 어 힘들어 가지고 어 뭐 스탑했는데 그 간호원이 그 나이도 들어서 그 간호원 된다는 게 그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막 시험도 봐야 되고 학기 중간에 떨어뜨려요. 그 어, 어느 정, 정도까지 점수를 받지 못하면 학기 중간에 떨어뜨리기 때문에 그러면 또 일 년을 더 기다려야 되고 또 그때 또 떨어지면은 또 다른 학교로 가야 되고 그래서 어휴, 안 되겠다. 그리고 그리고 또 주말에 이렇게 교회 못 가고 일하는 것도 별로 마음에 안 들고 이래저래 뭐 적성에 맞지 않겠다 싶어가지고 관뒀는데 그래도 정말 의학 용어를 많이 배웠어요. 지금 많이 까먹었지만 뭐 해부가, 해부학 공부할 때는 어, 그 모, 몸의 그 모든 부분, 뼈 부분, 근육 뭐 다 외워야 되니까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다 외워야 되니까 또 어느 때는 그 진짜 해골, <laughs> 진짜 해골을 손에 들고 뭐 여기는 뭐 여기는 뭐 다 그 이름을 외워가면서 그렇게 무섭다는 생각도 전혀 안 하고 이렇게 공부를 했었는데 덕분에 의학적인 용어는 많이 배웠어요. 그러니까 제가 대학교 내내 신학적인 용어를 배웠다면은 그때는 의학적인 용어를 배웠죠.
그렇듯이 자기가 정말 분야적으로 어, 파고들지 않으면 영어가 저절로 어, 깨우쳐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영어는 정말 자기가 노력한 만큼 잘하는 것 같아요. 노력하지 않은 만큼 못하고 어, 그래서 영어를 배우는 거는 한도 끝도 없는 것 같아요. 뭐 요즘 좀 게을, 게으르긴 하지만 좀 더 어, 좀 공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은 영어에 대한 얘기를 길게 했는데요. 어, 점심 먹으러 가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길게 했네요. 아, 벌써 두 시가 되어 갑니다. 두 시 반에 누구 만나기로 했는데 아무래도 음식을 to go로 해야, 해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앉아서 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최근에 발견한 이 페이웨이라는 P E I W E I 페이웨이라는 그 Asian food 파는 곳인데 가격도 뭐 괜찮고 어, 엊그제 제가 실버 다이너 가서 바가지를 쓰고 나왔는데 거기는 다시 안 갈 겁니다. 아, 제 실수도 있었지만 anyway, 음, 그래서 여기에서 점심을 제가 좀 자주 먹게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치킨 샐러드인데 가, 어, 가는 곳마다 스타일이 달라요. 그런데 첫째, 저는 치킨이 이렇게 뭉덩뭉덩 이렇게 컷되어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찢어요. 삶아가지고 찢어. 그렇게 생긴 어, 치킨 샐러드를 저는 선호해요. 그리고 그게 더 정성이 더 들어간 것 같고, 그리고 어, lettuce도 많이 들어가 있고, 어, 소스도 그렇게 어, 너무 달거나 그렇지 않고 그냥 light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여기 페이웨이의 치킨 샐러드를 너무 어, 좋아하게 됐고, 오늘은 팟타이를 <laughs> 먹어보려고요. 어, 그래서 빨리 가서 어, to go를 하, 하고 그 약속 장소로 가서 빨리 어, 물건을 팔아야 합니다. 요즘 제 제자 엄마한테서 받은 그 여러 가지 toy들이 있거든요. 뭐 장난감들, 뭐 책들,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거를 제가 어, 좀 팔고 있어요. 팔다가 안 팔리면 제가 donation을 할 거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떤 toy는 뭐 보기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인기가 있어가지고 어, 가격도 차, 그 오리지널 가격도 찾아보니까 오십 불이나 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십오 불에 내놨죠. 그러니까 그 값어치를 아는 사람들이 한 거의 스무 명이나 저한테 그거를 사겠다고 했는데 한 사람이 딱 저기 결정이 돼가지고 어, 그 사람을 오늘 낮에 만나서 그 물건을 전하려고 합니다. 늦기 전에 빨리 가야 되겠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